보자. 스톤에이지 월드 내일 출시죠? 사전 다운로드가 되는구만. 사전 다운로드도 얼른 받으세요. 캐릭터 8개야? 스톤에이지 원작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, 이게. 일단 제가 그 스톤에이지의 골수가 아닙니다. 골수도 아니고 뭐 스톤에이지를 막 즐겨했던 그런 플레이도 아니고 워낙 고인물 게임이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이렇게 논할 수가 없어. 이 스톤에이지를 좋아하셨던 그런 팬들이 엄청나게 많은 게임이기 때문에 괜히 제가 깝죽 떨면서 아는 척하거나 뭐 그러지 않겠습니다. 제가 원래 좀 아는 척 하는 편인데 스톤에이지는 제가 아는 척 안 하고 좀 여러분들하고 같이 신규 유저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하고 즐기도록 할 건데, 스톤에이지가 여러 가지 장르들이 나왔었는데 지금 스톤에이지 나온 반응이 굉장히 안 좋아요. <laughs> 왜 안 좋은지 제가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스톤에이지 월드의 유튜브 채널인데 반응이 굉장히 좋지 않았어요. 저도 계속 유심히 지켜봤지만 뭐 스톤에이지의 IP가 강력하기 때문에 무시는 할 수 없는 그런 게임이거든. 실호여들이 각종 영상에 굉장히 많이 찍히고 있고, 아마 스톤에이지를 옛날부터 진짜 마음속에 품었던 분들은 아마 팩트적으로 댓글을 달지 않았을까. 그래서 제가 이 공간에 와 봤는데 저도 스톤에이지 영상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. 첫 번째 댓글 한번 볼까? 이 영상 보니까 저분들은 PC 스톤에이지 해본 적도 없는 것 같다. 그냥 입으로만 떠든다. 저도 그런 느낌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. 저도 스톤에이지를 그냥 그 시대에 같이 게임을 했던 사람일 뿐이지 그거를 막 주력으로 그 게임을 하지 않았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스톤에이지를 오랫동안 해와셨던 분들이 봤을 때, 야, 왜 이렇게 와서 아는 척해? 깝죽거리고 네가 뭘 알아? 약간 뭐 그런 느낌이야. 그래서 그러니까 영상에 대한 반감이 굉장히 센 거지. 좀 진짜 화석인들 데리고 와서 좀 얘기 좀 하지. 뭐냐, 급하게 섭외해가지고 급하게 만든 그런 티가 난다. 그런 말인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스톤에이지 월드가 짝퉁이다. 이거 저도 알고 있지만, 저도 영상에서 설명해드렸지만 대만에서 출시를 했다가 대만에서 서비스 종료를 한 게임을 그대로 가지고 왔어. 그래서 새로운 게임 마냥 그렇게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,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유저들은 다 아는 거지. 야, 대만에서 망했잖아. 야, 근데 이렇게 새롭게 포장하면 될 것 같아? 요런 느낌이에요. 그 다음에 스톤에이지 2라는 그 게임이 있죠. 근데 그게 이제 그 서버가 오히려 스톤에이지의 감성을 느끼고 싶으면 스톤에이지 2를 해놔. 이건 뭐 그냥 입혀놓은 그런 게임 아니냐. 추억팔이 이제 그만 좀 얘기해라. 뭐 그런 거죠? 아주 길게 써주셨어요. 넷마블이 이제 운영을 하면서 약간 현질력이 들어가기 시작을 했었어요. 현질 게임이 됐죠. 거기에 대한 이렇게 반응들을 쭉 굉장히 길게 적어주셨어. 이 정도면 이건 진짜 게임을 사랑하는 거야. 사랑하지 않고 이 정도 댓글 못 써. 스톤에이지 폐쇄, 별 붙이는 순간부터 망한 거다. 별성 붙이고 이럴 때부터 이제 망한 거다.
어차피 현질류도 뽑아낼 게임이다. 운영 좆같다. 뭐 이런 <laughs> 얘기가 많고, 이건 제가 쓴 글이 아닙니다. 실제 유저들, 고인물들이 쓰신 거예요. 여기도 나왔지. 대만 중국에서 망한 거 한국까지 와서 오픈하면 말이 많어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대만 서버를 좀 해보셨던 분들인 것 같습니다. 펫 포획 시스템은 뭐 일반적으로 뭐 뽑기나 그런 거 없이도 잡을 수 있다고 하는데 확률이 뭐 극악이라고 해요. 뭐 얀기로라든지 뭐 좋은 펫들이 있잖아. 뭐 산대장 펫들. 저도 잘 기억이 안 나긴 하는데 그 펫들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그냥 뭐 노가다로 잡으려면 졸라게 힘들다. 근데 이제 현질로 하면 쉽게 얻는다. 뭐 그런 얘기겠죠. 그다음에 별 의미가 없다. 별 3개짜리 어차피 뭐 아이템 먹이면 그냥 별 6개짜리로 만든다. 이게 무슨 스톤에이지의 옛 감성을 살린 거냐. 아주 팩트적으로 찍었어요. 너무 디테일하게 사람들이 글을 썼기 때문에 저도 솔직히 이게 좀 비판가잖아요. 비판가인데 비판을 하려고 하다 너무 하려고 했는데 너무 사람들이 팩트적으로 글을 써주셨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할 말이 없어요. 이렇게 읽으면서 한 분이 이렇게 글을 길게 쓴다는 건 그만큼 게임에 굉장히 애정이 있다는 얘기예요. 넷마블 마케팅 자체가 뭐 솔직히 모바일 게임 잘 안 하시는 분들 많이 쓰잖아요. 물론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쓰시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진짜로 게임을 사랑하고 그 게임을 즐기고 그런 유저들을 잡아야 되는데 그런 유저를 잡을 생각 안 하고 일단 돈 때려 박기 박아라. 그리고 옛날 추억 마케팅 조금 하면 사람들 올 것이다. 안 돼. 내가 봐도 이건 안 되는 것 같아. 근데 내가 내일 직접 플레이를 할 거예요. 내일 실시간 방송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거고, 초심자의 마음으로 이제 와가지고 여러분들랑 같이 플레이를 해서 이게 과연 재밌는 게임인가, 그냥 추억팔이 좆게임인가, 제가 내일 가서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이 출시가 되면 또 저희가 리뷰 영상 만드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. 요즘 리뷰 피드백을 굉장히 많이 받았기 때문에 조금 더 세밀하게 여러분들에게 리뷰 영상을 만들어 드릴 것을 약속하면서 내일 실시간 방송에서 만나도록 합시다. 얘들이 제2의 그 느낌의 그 팩트제이 느낌을 받은 건가 이분들이? 그게 아니라 그냥 게임을 사랑하시는 거야, 이 정도면은. <laughs> 자, 이상 제이였고 내일 실시간 방송에서 만나서 플레이 해보도록 합시다. 감사합니다.